대구 달서구 월배로 14길 11 진천동 미즈만병원 뒷골목에 위치한 밥묵고 고기묵고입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저녁 9시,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고인돌 돈가스 9,500원, 불면 6,000원 주문해봅니다. 이 집은 매운맛을 기가 막히게 잘 내는 대구의 매운맛을 잘 내는 곳입니다. 불면 1, 2, 3단계까지 있고 1단계도 신라면보단 맵네요. 등심 돈가스 얇게 잘 두드린 경양식 돈가스고 바삭한 맛이 매력적입니다. 달콤한 데미글라스 소스도 매콤한 매운 소스도 매력이 넘쳐요. 소떡소떡 그냥 먹어도 괜찮지만 불면과도 참 잘 어울리고 백종원 쌤 프렌 중 하나인 연돈 볼카츠처럼 둥근 모양의 카츠도 있습니다. 기본 돈가스와 비교하면 담백함보다는 약간의 육즙이 느껴지는데 또 그 프렌과 비교하면 담백한 편이네요. 돈가스 집의 마무리는 역시 다 썰어서 돈가스 비빔밥을 해먹는 것 같습니다. 소스 적당히 넣어 비벼보면 학창시절의 향수가 생각나네요.